초코 가자. 아야 좋아. 어디가 초코야 너. 초코 일로 와. <laughs> 초코 여기 조심해야 돼. 아, 눈부셔. 가자. 얘 조금 짧게 잡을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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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초코 가자. 올라가 초코 올라가. 아유 위험해 위험해. 일로 올라 올라가. 초코. 초코 뭐해? 초코 뭐 하세요? 어, 뭐, 뭐 있어? 초코야? 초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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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왜, 왜, 뭐, 무슨, 뭐가 있어, 초코? 너 먹고 있는 거 아니지? 아니지? 야, 너 이, 이상한 거, 이 뭐야, 이거. 이거 버려. 초코 가자. 자, 이제 그만, 그만. 이제 그만 핥아. 기다려. 아, 날씨 엄청 좋다, 초코야. 가자, 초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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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초코야, 일로 가자. 초코. 거기서 또 뭐해? 초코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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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니까 좋아? 어? 가자. 아이고, 우리 초코 조심히 뛰어, 조심히. <laughs> 엄청 활발하네, 초코야. 아, 초코. 거기서 또 뭐해? 초코야, 나 간다. 초코 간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laughs> 초코? 간다. 아이, 좋아. 아이, 좋아. 가자, 가자, 가자. 저 가자. 가자. <laughs> 아니, 뛰는 것도 그냥 애기처럼 뛰냐? <laughs> 가자. 가자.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고. 또 가자. 초코. 초코 쉬? 초코 일로 오세요. 초코 나 간다. 초코 나 간다. 초코 나 간다. 초코야. 초코야. 그거 뭐해? 나 간다. <laughs> 무슨 냄새 나길래 또 그러고 있는 거야? 가자. 가자, 가자. 일로 와. 일로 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일로 와, 가자. 초코 일로 와. 가자, 가자. 좋아? <laughs> 좋아? 아이고, 초코 좋아? 아이고, 아이고, 조심히 뛰어, 조심히. 어, 초코. <laughs> 지압, 초코 지압, 발가 지압. <laughs> 어디로 갈까? 일로 갈까? 뛰어, 뛰어, 뛰어. 뛰어, 같이 뛰어. 아이고, 아이고, 신나. 야, 어딨어, 어딨어. 아, 아. 초코? 또 멀어진다, 초코야. 그래서 뭐해? 초코 뭐해? 초코야, 뭐해? 올라와, 올라와. 어. 초코야, 잠깐만. 아, 하네스가 팔에, 팔이 빠졌구나. 아이고. 초코가 워낙 조그매서. 따라다 다시 해줄게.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불편했구나, 초코. 미안해, 빨리 알아야 되는데. 됐다! 또 됐다! 이제 편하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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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어딨어, 초코? 일로. 일로 가자, 초코야. 초코? 좋아? <laughs> 초코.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laughs> 와, 초코 엄청 빠르네? 이렇게 빨랐어, 초코야? 자, 점프! 좋아? 아이고. 아, 네, 이리로 갈까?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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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천천히 달릴까, 초코야? 아. 어. 초코야, 아이, 비비지 마. 초코, 초코, 초코. 비비면 너무 좋은 건 알겠는데, 비비지 마. 초코 멍, 멍빨 해야 돼, 멍빨. 가자. 기분 좋았어, 초코? 가자. 어디가? 아, 길이 좁아가지고 제가 나가서 뛰자. 어. 자, 가자. 가자, 초코 가자. 가자. 초코. 아, 올라, 올라. 초코, 초코. 아이, 또, 또, 또. 초코야, 가자. 초코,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초코야, 빨리 와, 빨리 와. 초코. 초코씨. 응가야, 쉬어. 쉬지. 가자. <laughs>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아장아장. 아이고. 괜찮아? 저 목줄이 잠깐 거기 닿았어. 그래. 가자. 아이, 뜨거워. 날씨는 진짜 좋은데, 그치? 초코야. 가자. 가자. 초코야, 일로 와. 어디로 갈까? 초코. 초코 빨리 와. 아이고. 초코 괜찮아? 아, 나무가 있었구나. 가자. 시원해, 초코? 잠깐 바람 느끼는 거야? 초코야. 힘들어, 초코. 시원하지? 아이, 시원해. 갈까? 조금 더 있을래? 초코 일로 와. 아이, 초코. 아유, 뜨거워. 몸이 왜 이렇게 뜨겁네. 왔어? 가자. 이제 가자. 가자.
그러면
오래 산책하면은 초코한테도 안 좋으니까 조금 더 걷다가 가자. 햇빛 때문에 초코 뭐 화면이 잘 안 보여.
가자. 일로 가자. 가자. 초코. 초코. 초코야. 그래서 뭐해? 더 멀어진다. 초코, 나 간다. 초코야, 나 간다. 아야. <laughs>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그만 비벼, 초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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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좋아? 그게 좋아? 가자, 가자, 가자. 네, 들어가자, 들어가자. 초코 힘들겠다. 가자, 초코 가자. 초코, 초코. 그만, 그만. 냄새 그만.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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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무슨 물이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가자. 또 돌아가자. 가자, 가자. 일로와. 초코 가자. 초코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빨리 오세요. 어디가 또? 여기 왜 가? 못 들어가, 초코야. 가자. 초코, 못 들어가. 가자. 초코야. 초코야. 아, 씻살라고? 초코 뭐해? 초코? 초코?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이, 재밌었어, 초코? <laughs> 초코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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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초코 물 먹고 시원하게 어, 너 놀아야지, 애들이랑. 또 가자. 가자. 거기 왜, 거기 왜? 거기 시원해? 냄새 좋은 냄새 나? 초코. 초코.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초코야, 가자. 응? 가자. 엄마야. 초코 가자. 가자, 가자. 일로 와. 가자. 초코 재밌었어? 가자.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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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자, 아이자. 하... 가자. 초코 바로 닫겠다. 오늘 좋아. 천천히. 일로 와. 초코 빨리 가자. 일로 오세요. 초코야, 아유. 기다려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신호등이야, 빨리 가야 돼. 됐다. 가자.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 아, 미안해, 초코야. 저 가자.
가자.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많이 힘들구나, 초코. 다 왔어.